저 누님이랑 이야기하느라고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. 뭐 여기라도 몰래요. 차려 <laughs> 준비합시다. 자, 얼른 업드리세요 자, 카메라 준비됐어요? 아, 어, 오케이. 아 그리고 이거 보이죠? <웃음> <웃음> 자, 레디. <laughs> 다이소 제가 파티 다 준비해놨어요. 오, 셋승이. Welcome to Hawaii. 어? Hey 어, 이벤트 시작하나봐요! <laughs> 좋은데 왜 그래, 지금 데왜 그래지가? 지금 이쪽 내가 주인공인데 관객에 올라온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 춤을 추고 주인공이 되고 내가 여기서 지금 관객에서 대사 친다는 게 이게 지금 말이나 되냐고요? 카메라에서 대가리 안 쳐? <laughs> 당신 찍으라고 있는 카메라줄알아 그럼 전 누구한테 얘기합니까? 그만 좀 가세요, 김 구루 씨. <laughs> 아니, 아니, 이제 외국인까지 나를 무시하네. 왜다 나를 무시하는 거야? 난슛스키 승기...